Hi K. <laughs> 안녕하세요. K의 공식 시청자 여러분. 저는 경기도 하남시에 살고 있는 스물세 살 서현경입니다. 양강도 혜산시에 살다가 지금은 탈북한 지 팔 년 차고요. 현재는 이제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 What's in my bag 네, 컨텐츠를 찍어볼 건데요. 사실 뭐 별거 없긴 합니다만 일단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최근에 샀는데 생각보다 좀 외관이 깔끔해서 애용하는 편입니다. 네, 북한에 있을 땐 사실 뭐 핸드백 이런 거는 뭐 써본 적도 없긴 하죠. 왜냐면은 쇼핑몰에 들어가면 뭐 살 수 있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뭐 온라인 쇼핑몰이 있다던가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돈이 있더라도 잘 못 쓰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뭐 핸드백은 거의 못 받고 이제 좀 장사하시는 분들이 돈 지갑 정도는 챙기는 것까지는 보긴 했거든요. 어, 그럼 일단은 <laughs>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일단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 게 아, 물티슈네요. 이건 약간 현대인의 필수품 같은 느낌인 거죠. 제가 엄청 그렇게 깔끔한 편은 아니긴 하지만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필요할 때가 되게 많아요. 아, 그리고 안경. 한국 처음 왔을 때 진짜 일 점 오, 일 점 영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핸드폰 너무 열심히 했나? 마이너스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경을 하나 맞췄습니다. 이게 그때 당시에 제일 가벼운 뭐 티타늄? 음, 뭐였죠? 그런 걸로 만든 거라고 해서 조금 비싸게 주고 맞췄던 기억이 나네요. 다음은 보조 배터리. 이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여기저기 많이 쏘다녀요. 그래서 이게 휴대폰 사용량이 많을 수밖에 없어서 항상 챙기고 다니는 그 물건 중 하나입니다. 가게에 가면은 이제 뭐 충전 좀 해주세요 부탁할 수도 있지만 휴대폰이 항상 제 옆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마음이 놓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눈이 나빠졌나 봅니다. 그리고 요 우문의 요 검은색 보따리는 이제 어, 주머니는 여성분들이라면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이제 밖에 나가면은 약간 메이크업 수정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화장한 거 보이시죠? 이제 밥이랑 먹고 나면은 입술을 다시 발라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챙기고 다니고요. 북한에선 이런 걸 쓰지도 않습니다. <laughs> 요건 이제 립밤이고 이제 입술은 항상 촉촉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저의 그 입술 색깔 생기를 불어넣어줄 붉은색 <laughs> 립스틱입니다. 요거는 이제 립 펜슬이고요. 입술 바르고 나면 요걸 이렇게 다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슉슉슉. 뭔지 아시죠? 그리고 요거는 원래 제가 좀 렌즈를 많이 껴서, 근데 오늘은 안 끼긴 했거든요. 렌즈 끼면은 좀 눈이 뻑뻑해요. 그래서 이제 인공 눈물 챙겼고요. 아, 근데 새삼 한국이 좋긴 좋다 싶어요. 뭐 북한에 있었으면 뭐 인공 눈물 뭐 이런 건 생각도 못했죠. 립스틱도 뭐 엄마 걸 막 아마 훔쳐서 몰래 썼으려나? <laughs> 원래 화장도 거의 잘 안 하긴 하는데 하루하루 벌어먹고 사는 게 빡세다 보니까 여기 오니까 다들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거울 용도로 가지고 다니는 그 팩트입니다. 안에 내용물은 거의 다 써가지고 어 더러워, 어머 어떡해. 보여드리기 좀 그렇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 입술 바를 때 거울 보면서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챙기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껌. 장시간 말을 안 하면은 입안이 텁텁해지잖아요. 근데 이제 또 누군가를 만나야 돼 이러면은 입냄새가 무지 신경 쓰이잖아요. 그래서 껌을 항상 이렇게 챙기고 다녀요. 저는 한국 왔을 때 이렇게 통 안에 들어있는 껌이 너무 신기했었어요. 북한에서 제가 접했던 껌들은 다 중국에서 이렇게 들여온 껌이었는데 종이 포장지에 그 쌓여진 껌만 봤었거든요. 근데 이런 거에 껌이 들어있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사탕인가 싶었는데, 아 그리고 여기서는 껌 먹을래? 이렇게 표현을 하시잖아요. 그것도 저는 너무 신기했어요. 껌 씹을래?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썼었고 그런 표현만 들어왔었는데 한국은 껌을 먹나? 씹다 보면 다 삭아서 먹어지나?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 요 간식들은 이제 저희 당을 책임져줄 초코들입니다. 요거는 아침에 막 바쁘잖아요. 근데 아침도 못 먹었어. 그때 딱 먹어주면 완전 좋거든요. 근데 북한에 있을 때는 뭐 이런 간식거리 생각도 못했죠. 평소에도 입이 좀 많이 심심해서 자꾸 뭘 <laughs> 먹는 편이거든요. 집에서도 뭐 약간 편집하면서도 계속 뭔가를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한 간식거리를 챙기면은 아주 유용하게 잘 먹고 있답니다. 네, 다음은 핸드크림. 화장실 갔다가 손 씻은 후에도 핸드크림 딱 발라주면 기분 전환에도 좋고, 제가 조금 손이 건조한 편이라서 요건 근데 꼭 발라주는 것 같아요, 핸드크림은. 진짜 북한이라면 이거 상상도 못했죠. 그리고 다음은 치약 칫솔. 유난이다 싶겠지만 또 사연이 있어요. <laughs> 북한에서는 그냥 점심시간엔 어, 너 밥 먹고 몇 시까지 학교 와 이거거든요. 그래서 집 가면은 이제 밥 먹고 대충 가글만 하고 다시 학교를 갔었어요. 근데 한국을 오니까 집 갈 시간이 아예 없으니까 이게 입냄새를 해결할 그 시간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챙기고 다니게 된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하고 있는 일 특성상 말을 많이 하게 되니까 혹시나 냄새가 날까 봐, 실례가 될까 봐 그래서 챙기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글루타치온. 혹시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무튼 좋은 거예요. <laughs> 피부에 되게 좋은 거라고 들어서 챙겨 다닌 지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게 먹으면은 그 피부 속광이 돈대요. 아무튼 약간 피부에 좋은 거라고 해서 챙겨 다니는데, 요건 그냥 입천장에 딱 붙이고 있으면은 그냥 스르륵 녹아서 없어지거든요. 근데 맛도 괜찮아서 입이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먹는 편입니다. 하나 드실래요? <laughs> 다음은 짜잔. 뭐죠 이게? 아, 운전면허증. <laughs> 운전면허증 들고 다닙니다. 왜냐면 주민등록증 사진이 이 사진보다 덜 예쁘게 뽑혔어요. 그래서 그것 대신 이거 챙기고 다니거든요. 아실 거예요. 친구들이랑 만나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신분증 검사는 필수니까. 이거 올해 일월에 땄거든요. 근데 아직 운전을 본격적으로 해본 적은 없고요. 근데 이렇게 아무나 운전면허증을 딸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약간 저 같은 여성 운전자들은 진짜 없어요. 근데 한국 오니까 여성들도 운전할 수 있고 운전면허증도 딸 수 있고 이런 점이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게 뭐게요? <laughs> 줄자입니다. <laughs> 아, 제가 그 전공이 패션 디자인이거든요. 솔직히 이유는 딱히 없어요. 뭔가 챙겨 다니면은 언젠가 쓸 일이 있겠지 하면서 챙기고 다니는 거라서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도 왜 있는지. <laughs> 뭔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챙겨 다닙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폰. 현대인의 필수품이죠. 요걸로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쇼핑을 진짜 좋아해서 막 쇼핑도 많이 하고, 그리고 배달 음식도 시켜 먹을 수 있고, 요걸로 길도 찾을 수 있고, 내비게이션이 제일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처음에 왔을 때 요 앞을 나가는데 뭐 내비게이션을 틀고 나가네 뭐 약간 이런 게 좀 신기했어요. 여기는 막 건물이 빽빽하고 많으니까 내비게이션이 없으면은 길 찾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북한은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다 트여 있어가지고 이런 내비가 없어도 길 잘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그 내비 기능이 제일 신기했어요, 저는. 그리고 핸드폰, 북한에서는 선전화라고 하죠. 근데 기능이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좋다.
혹시 탈북할 때 가방에 어떤 물건들을 넣어가지고 갔는지,
저희는 이제 산을 삼 박 사 일을 걸을 걸 약간 좀 미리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때 쓸 생존에 필요한 물건들을 딱 챙겼었어요. 그때 시월 달이었는데 북한은 이미 너무 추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에너지 보충을 할 음식들이랑 이제 방한용품 이런 걸 많이 챙겼었거든요. 그래서 챙긴 게 김치, 쌀, 물, 버너, 그리고 뭐 고추장, 밥을 해 먹으려고 그러, 그런 걸 다 챙겼었고, 그리고 이제 방한용품으로 비닐, 이불, 그리고 뭐 동복도 많이 챙겼었고, 제가 그때 열다섯 살이었는데 저랑 제 동생은 이제 그나마 가벼운 이불이랑 뭐 비닐, 쌀 뭐 이런 걸 챙겼었던 것 같아요.
만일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뭘 챙겨오고 싶으세요?
아, 저는 사진이요. 열다섯 살 이전의 사진이 아예 한 장도 없어요. 한 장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 후후! <laughs> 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What's in my bag 컨텐츠를 찍으면서 남북한 생활 비교도 해봤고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또 그때 기억도 나고 되게 좋네요. 추억도 새록새록 떠오르고 안 좋은 일도 좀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좀 대부분 좋은 추억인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것도 가지고 다니면 좋다라고 하시는 그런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꿀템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얼른 손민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한 가을 보내세요. 바이케이. <laughs> <laughs>